요즘같이 건강의 중요성이 크게 떠오를 때 어떤 것을 먹어야 할까 몹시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도 시골에 사는 분들은 좀 나은 편이나 도회지에 사시는 분들은 선택하기가 거의 불가능하죠. 더구나 수산물은 맛이 있고 건강에 좋으나 일본 후쿠시마 원전을 방류한다고 하지, 중국에서 오는 것은 항생제를 많이 사용한다고 하지 정말 혼돈스럽습니다. 더구나 요즘은 코로나가 극성이니 더욱 건강을 챙겨야 하죠. 어떤 사람은 쉽게 감염되고 어떤 사람은 끄떡없으니 참 불공평하다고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것은 평소 건강식과 제철 음식을 먹었느냐 아니면 그저 탄산음료나 가공식품을 많이 먹었느냐의 차이에서 올 것입니다. 어떤 것은 믿기 어려운 이 시대에 그래도 강원도 평창은 오염이 덜하고 청정지역이죠. 평창의 산물 중에도 청정 1급수에서 자라는 송어는 이미 식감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주변에 오염원이 없고 물은 유해물질이 없습니다. 매년 정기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창 송어는 맛이 담백하고 쫄깃합니다. 더구나 평창 원복송어 양식장은 송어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1965년부터 송어를 길러온 함준식 박사께서 기르고 계십니다. 그 애착은 상상을 넘고 정성이 가득하며 남다릅니다. 그러니 고기의 맛이 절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애착을 갖고 기르는 특별한 송어를 여러분이 굳이 먼 데까지 오시지 않아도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다음날 진공 포장으로 도착합니다. 송어장에서 기른 송어를 가공 공장에서 작업을 하니 위생상 안전한 것을 다음날 식탁에 마주하실 수 있습니다.